아버지, 주님과 함께함이 기쁨입니다. 주님과 함께함이 진정한 행복입니다. 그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하나님이 강하게 하십니다. 그것을 믿을 수 있게 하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역대상 말씀 보는 날이고요. 역대상 십 장부터 십이 장 중에 십일 장 삼 절에서 구 절까지. 역대상 십일 장 삼 절에서 삼 절에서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으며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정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루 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당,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아멘. 어, 역대상 십 장부터는 드디어 이제 족보 이야기가 끝이 나고요. 사울부터 시작해서 왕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 장 삼십육 절, 삼십오 절에 사울의 족보를 시작으로 다윗 왕가가 아니라 이스라엘 왕가의 시작을 이야기하고 있죠. 사실은 감추고 싶은 역사 중에 하나가 사울의 역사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각보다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기억이 있는 게 시작이기 때문이죠. 이게 실질적으로 시작이 잘 돼야 모든 게 다 좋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오히려 거꾸로 시작이 잘못돼도 나중에 좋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는 것이 사울의 이야기가 되죠. 어찌 보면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들도 대부분 그럴 것 같습니다. 처음이 좋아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처음이 좋으면 나중도 다 좋을 텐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처음이 좋지 않더라도 너무 염려할 필요 없다는 거죠. 처음이 좋지 않더라도 나중에 반드시 좋을 수 있다. 그러면 전제가 뭐냐는 거죠. 처음에는 좋은 듯 했으나 안 좋을 수 있어도 나중에 좋아질 수 있는 이유는 뭘까? 그 이야기에 대해서 사울에 대한 출생 그리고 사울의 죽음으로 바로 이어지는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십 장 이야기를 통해 왜 처음에 먼저 안 좋았는지를 이야기해 줍니다. 사울은 블레셋 사람과의 싸움에서 전쟁 중에 사망한 걸로 기록이 됩니다. 그게 바로 십 장 일 절 말씀이 되는데요. 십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먼저 보죠. 십 장 일 절에 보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이 싸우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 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니라. 사람들, 백성들, 군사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그때 이런 일이 있었다고 그러네요. 이 절에 보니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 아들들을 추격하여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의 아들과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 쏘는 자가 사울에게 따라 미침에 사울이 그 쏘는 자로 말미암아 심히 다급하여. 그리고 오 절 무기 가진 자가 사울이 죽는 것을 보고 자기도 칼에 엎드러져 죽으니라 라고 이야기하며 사울이 죽은 것으로 끝납니다. 그런데 더욱 안타까운 것은 사울만 죽은 것이 아니라 육 절에 보니 이와 같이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그 온 집안이 함께 죽으니라 라고 이야기하며 사울의 집안의 전멸을 이야기하고 있죠. 왜 시작은 이렇게 안 좋았을까? 왜 사울은 죽었을까? 이 이야기에 대해서 역대상 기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전쟁에 능하지 못한 사람이라던가 지혜가 없었다던가 뭐 능력이 없었다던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십삼 절, 십사 절 매우 중요한 구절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왜 죽었을까? 우리는 처음에 왜 실패했을까? 십삼 절 이렇게 얘기하네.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그렇죠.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죽은 이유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전쟁을 잘못 치렀기 때문이거나 능력이 없거나 용사가 아니거나 혹은 지혜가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 주셨더라라고 나옵니다. 처음에 시작이 잘못된 이유, 사울이라는 사람이 잘못한 이유, 그가 죽은 이유는 아주 명료하다. 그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저와 여러분의 시작이 그렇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안타깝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시작이 여호와의 능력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시작하는 적이 많지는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말을 계속 반복하는 이유는 그렇게 범죄하여 죽은 초대왕이 있었다면 이스라엘은 엉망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왜? 다윗이라는 사람은 다음과 같이 행동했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하는 게 바로 십일 장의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 무엇인가 시작이 잘못됐더라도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그 시작 중에 다시금 마음을 다잡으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 삼 절에 보니 이렇게 돼 있네요. 오늘 본문 읽은 본문인데요. 십일 장 삼 절 이렇게 읽어지네요. 읽겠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함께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 십일 장 삼 절입니다. 십일 장의 삼 절. 예, 십일 장 삼 절 다시 한번 읽을게요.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거기다 줄쳐놔야 되겠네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아멘. 시작은 잘못됐지만 시작이 잘못된 이유는 여호와께 범죄하기 때문이었지만 다시 잘 될 수 있는 이유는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매우 중요한 단어가 구 절에 다시 한번 반복됩니다. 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모든 일이 시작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시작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정말 중요한 건 시작이 좀 그렇다 할지라도 그 과정과 그 결과를 내는 데 있어서는 한 번 더 기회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거죠. 비록 시작은 여호와께 범죄함으로 시작했지만 그러나 그 과정 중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로 서며 하나님과 함께하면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진 것처럼 우리도 강성하게 만들어 주실 거라는 겁니다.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는가가 더 중요하죠. 그러면 여호와께서 강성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어떤 사람들이 생길까? 그게 십이 장에 다윗에게 허락된 복입니다. 그게 뭘까요? 십일 장 십 절부터 시작되는 십일 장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아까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되니라. 다음에 무슨 얘기가 써있는지 볼까요? 십 절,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건 무슨 말일까요? 다윗에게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주셨다는 거죠. 그러면 복의 공식이 나오네요. 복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고요. 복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과 함께 하시며 그를 강성하게 하는 것이고요. 복은 그렇게 강성하게 한 사람에게 사람을 붙여주는 거네요. 믿음의 사람들. 그래서 그 용사들이 붙어 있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심지어 그 용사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십이 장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이 장 한번 볼까요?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십이 장 일 절, 이 절 같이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뭐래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도 붙여넣었죠. 매우 놀라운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자는 하나님이 강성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를 돕는 자들을 하나님 세워주시는데 심지어 그의 원수의 벗들, 그를 원수로 여겼던 사람들까지도 다윗에게 돌아와 돕더라라는 이야기를 십이 장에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지파에서도 다윗을 돕는 이들이 있었다라고 얘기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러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한 날 만일에 시작이 어그러져서 조금 좀 속상한 일이 있었다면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오늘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점점 강성하게 하시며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강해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주실 겁니다. 돕는 사람, 함께하는 사람 붙여주시고 심지어 원수라 여겼던 사람들까지도 저와 여러분을 돕는 사람이 될 겁니다. 그 믿음의 시간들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습니다. 전제가 있습니다. 말씀대로 그대로 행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점점 강성하게 할 것이며 당신의 사람들을 붙여주실 것이며 심지어 나랑 척졌다고 원수졌다고 얘기했던 사람까지도 돌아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시고 그렇게 점점 강성해지고 부해지고 그리고 능력을 덧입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갑니다.